안녕하세요, 겜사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위치 2월 3주차 할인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신작 게임은 무쌍 어비스입니다. 이 게임은 코에이 테크모의 무쌍 IP를 기반으로 한 스핀오프 타이틀입니다. 게임의 내용은 염라대왕을 도와 빼앗긴 지옥을 되찾기 위해 여러 단계를 거치며 적을 물리치는 이야기를 다루며 기존 무쌍 시리즈에서 보여준 적들을 단숨에 쓸어버리는 호쾌함에 quarter view roguelike를 조합하였습니다. 또한 진 삼국무쌍과 전국무쌍을 통틀어 100명이 넘는 영걸들을 조합해 나만의 최강의 파티를 구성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이번 신작 게임은 구국의 스네진카입니다. 이 게임은 전작 용철의 마르푸샤와 마찬가지로 디펜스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소녀들이 국경의 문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거점 방어 슈팅 파트를 중심으로 다가오는 기계병에 맞서 다양한 총기류를 활용해 적들을 저지해야 합니다. 얼마 안되는 월급으로 물자를 구입하고 생존을 위해 싸우는 일상이 세밀한 도트 그래픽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총기 카드는 전작보다 3배 증가했으며 전체 카드는 130장 이상으로 다양한 카드를 활용할 수 있고 다양한 동료들은 스토리와 엔딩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네바입니다. 이 게임은 어둠의 물결로부터 숲을 지키는 강인한 여인 알바와 거대 늑대 네바의 여정을 담은 퍼즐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미려한 그래픽과 화려하고 웅장한 연출, 수려한 사운드 트랙 등 서정적이고 감각적인 스토리텔링이 압권입니다. 특히 알바와 네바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통해 깊은 유대를 드러내며 이것이 스토리에 큰 영향을 끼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간결한 인터페이스와 유연한 조작감, 적당한 레벨 디자인 등 여러 요소들이 뛰어난 예술성과 게임성을 돋보이게 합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앨런 웨이크 리마스터드입니다. 이 게임은 한편의 공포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의 스토리가 인상적인 동명의 게임을 리메이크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2012년 출시된 PC판을 기반으로 그래픽, 텍스처, 캐릭터 모델, UI, 시각 효과 및 조명 등을 개선하였습니다. 발매 당시 독특하게 미국 드라마식 스토리 전개를 채용하여 신선함을 줬으며 이런 전개 방식이 게임의 몰입도를 상승시켰습니다. 다만 여러가지 부분에서 개선되었음에도 전작을 즐기신 분들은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든 아쉬움이 있습니다.
それで本当 にいいの？
이번 할인 게임은 라이자의 아틀리에 2입니다. 이 게임은 엄청난 인기로 시리즈 최초의 연속 주인공 타이틀을 따낸 라이자의 모험을 그린 RPG 게임입니다.
フィーは 僕たちの大 切な仲間なん だ。ならそいつ を取りに行くしかないぜ。
아무런 장점도 없는 평범한 시골 소녀인 라이자는 특유의 매력을 한껏 끌어올린 복장으로 재등장하여 많은 남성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 라이자와 친구들이 머물게 된 도시에서 불가사의한 의뢰를 받고 태고의 유적에 담긴 비밀을 찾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전 스토리 풀 보이스와 많은 일러스트를 제공합니다. 라이자의 연금술이 궁금하시면 추천드립니다.
報告できそう。
이번 할인 게임은 바인딩 오브 아이작 리펜턴스입니다. 이 게임은 roguelike 액션 RPG 게임으로 전작 아이작의 번제 리버스와 추가 DLC인 애프터버스, 애프터버스 플러스의 모든 컨텐츠 및 아이템과 스테이지를 추가한 확장판입니다. 플레이어는 아이작을 조작해 쫓아오는 마마를 피해야 하며 무기인 눈물을 이용해 덮쳐오는 괴물들과 맞설 수 있습니다. 또한 기묘한 아이템을 발견해 스스로를 강화하고 지하에 숨겨진 다양한 비밀을 발견하며 안전한 장소를 찾아야 합니다. 700개 이상의 아이템과 다양한 능력 및 공격 스타일을 가진 17명의 캐릭터, 400종 이상의 몬스터가 등장하며 다양한 신요소 외에 게임 밸런스와 그래픽 조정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디아블로3 이터널 컬렉션입니다. 이 게임은 2012년 출시한 디아블로3 본편과 확장팩 영혼을 거두는 자 및 강령술사의 귀환을 포함한 hack and slash RPG의 대표 게임입니다.
Allowing you to summon a group of challenging enemies overflowing with sparkling goodies. Dungeons with even greater spoils. Play as a demon hunter, barbarian, crusader, necromancer, witch doctor, monk, or wizard.
일정 주기로 진행되는 시즌 플레이도 즐길 수 있으며 스위치의 최대 장점인 휴대성을 활용해 대균열, 도전균열, 현상금 사냥 등 잠깐 잠깐 즐기기 좋은 컨텐츠들과 잘 어울려 장점을 극대화했습니다.
Even in the heart of heaven, angels can.
이번 할인 게임은 샤이닝 레조넌스 리프레인입니다. 2014년 발매된 샤이닝 레조넌스의 새로운 요소를 추가한 RPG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사람과 용 두 가지 모습을 가진 소년 유마를 주인공으로 손실된 용의 힘을 둘러싼 전투를 그리고 있습니다. full HD의 미려한 영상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원작 게임에서 나온 150종 이상의 다운로드 콘텐츠를 게임 내에 수록하였습니다. 또한 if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리프레인 모드 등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다크 데이티입니다. 다양한 직업군을 가진 아군들을 이동해서 공격을 할지 대기를 할지 교환 또는 아이템을 사용하거나 여러 전략을 사용하여 적군을 섬멸하는 등 특정 임무를 완수하여 승리하는 전통 턴제 전략 RPG입니다. 총 54개의 직업이 있으며 레벨이 오르면 전직을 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마다 고유 전투 특성이 1개가 고정되어 있으며 직업마다 특성 2개와 능력치가 다르게 적용되어 직업을 선택할 때 신중해야 합니다. 무기도 캐릭터마다 4가지가 있으며 토큰을 사용해 업그레이드하고 결속이라는 시스템으로 동료와의 친밀도를 올릴 수 있습니다. 고전적인 턴제 전략 RPG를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Taranis, let the children enjoy their daily lives,
이번 할인 게임은 전장의 푸가입니다. 이 게임은 2차 세계대전을 모티브로 진행되며 아이들이 우연히 얻은 탱크 타라니스를 이용해 주민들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interact with each other, and strengthen their bonds.
거대 전차를 이용한 배틀은 심플하지만 심오한 전략성이 필요해 긴장감을 줍니다.
Go on expeditions to explore ancient ruins, fight monsters, and
특히 타라니스가 일정 HP로 줄어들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소울 캐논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맵의 모든 적을 날려버릴 수 있지만 사용하기 위해서 등장인물 중 한 명의 목숨을 희생해야 합니다.
to regain their peaceful lives, the children wisely your weapons and used powerful skills to defeat the fearsome empire that will do everything to stop you.
귀여운 일러스트와 다르게 전쟁에 관한 심오한 스토리가 게임에 더욱 몰입하게 만듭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열혈 삼국지입니다. 열혈 시리즈의 삼국지 스토리를 입힌 게임으로 삼국지 게임임을 알 수 있는 특유의 무기를 이용한 공격, 불과 물을 이용한 계략, 그리고 삼국지 관련 스토리 등 흥미 요소가 다양합니다. 물론 열혈 시리즈 전통의 숨겨진 상점과 기술뿐만 아니라 육성 시스템으로 게임 자체에 파고들 만한 요소들이 많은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문글로우 베이입니다. 이 게임은 활기를 잃어버린 해변의 작은 마을에서 낚시를 통해 다시금 마을의 활기를 찾아가는 낚시 RPG 게임입니다. 특유의 voxel 그래픽이 친근하게 다가오며 폐허가 되기 직전 마을을 되살리기 위해 끝없이 낚시를 반복하며 다양한 물고기를 낚고 잡은 물고기를 요리해 음식을 팔아 돈을 벌며 마을 사람들과 소통해 그들의 부탁을 들어주며 마을을 키워나갑니다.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낚싯대를 활용해 새로운 물고기와 거대한 물고기를 잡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이번 할인 게임은 드렛지입니다. 매일 같은 일상을 반복하던 트롤선의 선장이며 어부인 주인공은 눈알이 수십 개가 달린 고등어를 잡으면서 평범했던 삶을 송두리째 바꿔버립니다. 괴물 물고기에서 나온 고풍스러운 손수건과 이를 원하는 수수께끼의 인물, 그리고 바다 곳곳에 잠겨있는 미지의 골동품을 모으기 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낚시와 탐험, 그리고 성장이라는 삼박자가 잘 조합된 힐링과 스릴, 공포, 성취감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